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뵙게 됐습니다. 어, 사실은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인데요. 우리 트리니티 교회에서는 어, 절기와 상관없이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어, 두 번째 대림주일, 어, 대강주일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예수님의 오신 초림과 그리고 또 오실 재림에 대하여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두 번째 주일을 지키고 있는데요. 어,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다 어, 성탄절을 기다리시죠? 예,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어, 오실 주님 초림하셨고 그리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매주일마다 촛불을 켜가면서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촛불을 켜는 주일이죠. 어, 그렇게 기다리는 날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탄절만 기다리지 마시고 주님을 기다리시는 귀한 절기 맞이하시고 또 준비하시기를 축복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대림주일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수태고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좀 준비했습니다. 수태고지가 뭐냐? 예수님께서 어 이제 이 땅에 오실 때에 잉태되어져서 오셨죠, 그죠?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육신의 몸을 어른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잉태하여서 어머니의 뱃속에서 충분한 기간 동안 꼭 사람과 같은 기간, 그 기간을 지내서 왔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잉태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이 잉태의 과정을 거치려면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잉태하게 되는데요. 어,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 처녀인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네가 이제 잉태할 것이다. 깜짝 놀랄 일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제 고지하였다. 네가 이제 임신하게 될 것이다. 아이를 잉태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천사에 의해서 고지가 되어진, 그래서 수태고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이제 수태고지에 대한 정확한 이야기를 나누기보다는 이 수태고지에 대하여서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지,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깊이 묵상하고, 그런 면에 있어서 마리아는 자기에게 일어난 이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했고 어떤 믿음을 가졌는지, 그리고 이 기적 같은 일, 일어날 수 없는 일, 그죠? 어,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남자로 알지 못하는데 여자가 잉태하는 일이 인류 역사상 있었나요? 없었죠. 어, 그런데 이 일에 대하여서 성경에는 증인들이 있더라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증인들은 어, 누구누구였으며 그 증인들은 어떤 믿음을 가졌는지를 좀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어, 잉태를 통해서 이 땅에 탄생하신 역사를 좀 아시고, 그러면서 우리가 성탄절을 기대하고 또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기대하는 그런 기다리는 그런 어, 절기가 되시면 좋겠다, 이 생각 가지고 말씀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성도 여러분, 어, 말씀을 드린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어졌습니다. 그런데요, 역사상 인류가 시작되고 그리고 지금 어, 수억 년이라고 그러죠. 어, 과학자들은 사십구억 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 어쨌든 이 지구가 생겨지고 인간이 창조되어진 이후에 지금까지, 또 성경의 역사는 그 연수를 어떻게 따지고 다 아, 계산할 수 없지만 지금까지 인류가 살아오면서 어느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하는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믿겨지나요? 성도들은 아멘 쉽게 이야기하면서 믿는다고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마리아에게 이 일이 일어났을 때 마리아가 과연 믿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에게 만약 이런 일이, 여러분 여자분들, 여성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이 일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여러분 믿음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심각하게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에 대해서는 우리는 쉽게 아멘하지만 그 아멘이 직접적으로 내게 일어났을 때 나는 과연 어떤 신앙의 반응을 내가 보일 수 있는지를 한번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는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천사 가브리엘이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러. 마리아는 처녀죠. 그 처녀에게 이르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라. 사실은 이제 마리아가 하나님에 대하여서 모르진 않았습니다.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에 대하여서 신앙을 고백하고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서, 하나님께 대하여 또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했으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성경의 말씀에 보면 오늘 마리아 이전에 마리아 이전에 사가랴라고 하는 대제사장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도 나이가 많지만 아들을 얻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구하여 기도했습니다. 마리아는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했는지 모르지만 천사가 나타났을 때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근데 그 반가운 천사가 하는 인사가 이렇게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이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라. 이 인사를 받은 마리아는 첫 번째 의아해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뭐라고 생각했다고요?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처녀가 그 말을 듣고 굉장히 놀랬어요. 도대체 이런 인사가 어찌미냐? 아니, 천사가 내게 왜 이런 인사를 할까? 내가 은혜를 받은 자라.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첫 인사가 웬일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성경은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천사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오늘 주목해서 봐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마리아에게 처음 나타난 천사 가브리엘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깜짝 놀라서 어째서 이런 인사를 내가 받게 되는가 생각하고 있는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은혜, 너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다, 은혜 입은 자라고 하는 말을 두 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기대하고 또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또 주님 오신 날을 기뻐하며 고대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천사의 음성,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라는 인사가 여러분들에게도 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분명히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은혜 받은 자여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가 두려워할 일이 뭘까요? 계속해서 이어서 하는 말은 정말로 두려워할 일이에요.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성경에 이야기를 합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좀 묵상하면서 만약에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면, 내가 여자이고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면 나는 과연 뭐라고 반응할 것인가? 나는 처녀인데 내가 잉태하여서 아들을 낳는다? 물론 미래에는 요셉과 더불어서 약혼한 처지이기 때문에 미래에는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미래의 일이 아니라 오늘 너는 잉태하게 될 것이고 너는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낳는 아들에 대한 이름까지 주십니다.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어떠한 일들을 감당하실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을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마리아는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잉태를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잉태를 하여 아들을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 몇 프로 될까요? 제로 퍼센트. 저는 오늘 그 설교 준비를 하면서 그 인터넷에 한번 서칭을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 로또 좋아하시는 분 계시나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로또 가능하면, 가능하면이 아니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근데 로또가, 로또가 당첨될 확률이 몇 프로인지 제가 이렇게 인터넷에서 서칭을 해보니까요, 팔백만 분의 일이라고 그래요. 팔백십사만 몇천 분의 일이라고 그래요. 팔백만 분의 일. 다시 말해서 로또를 한번 사면 팔백만 명이 사면 그 중에 한 명은 반드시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성도 여러분, 조금 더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보실까요? 여기 오늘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은 몇 퍼센트의 가능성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는지 아세요? 여러분 그 생각 못 해보셨죠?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될 가능성을 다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의 씨, 아버지의 씨 몇 개? 육천만 개. 최소. 많게는 일억까지 되는 아버지의 씨 중에 오직 한 사람, 한 씨만이 어머니의 뱃속에 잉태되어져서 이 땅에 왔어요. 그걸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뭐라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로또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에요. 적어도 이만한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믿는다고 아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우리는 분명히 믿을 수 있는 만큼은 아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지금 당하여 있는 지금 현재의 처지, 이 처지는 로또 아니에요. 이 세상에 육천만 중에서 나 하나로 이 세상에 태어난 비율 아니에요. 죽었다 깨어나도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에요. 그 일에 대하여서 천사장이 가브리엘이 지금 마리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잉태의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수없이 많은 믿는 자들에게 기적 같은 역사들을 일으켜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그 중에 어떤 한 일이 여러분 자신들에게 이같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그것이 여러분 생각 속에 팔백만 명 중에 하나, 아니 육천만 명 개 중에 한 개가 아닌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 지금까지 일어난 일이 없고 앞으로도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난다고 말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오늘 마리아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오니 어찌하여 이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마리아와 같은 믿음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마리아는 어떤 믿음이에요? 오늘 짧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줄여서 말씀하면 마리아의 믿음은 분명합니다. 그 분명한 믿음은 뭐냐면 내게는 불가능하고 이 세상의 원리로는 불가능하고 이 세상의 모든 자연법칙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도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 말씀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말이며 그 예수 그리스도는 이와 같은 마리아의 믿음을 통하여서 이 땅에 태어났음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진짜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는 오늘 마리아와 같은 믿음, 신앙의 고백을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갈름이 생겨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리아와 같은 믿음 속에서 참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리아의 믿음은 뭐라고요? 내게도 불가능하고 이 자연의 모든 것으로도 불가능하고 어떤 모든 것으로도 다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의 말씀이시라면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 그 믿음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문제는 있어요. 그 문제는 뭐냐면 내게 안 일어나면 나는 믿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누구 다른 사람에게 그것이 일어났다, 성경 속에 일어난 일이다, 그럼 믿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멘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문제는 뭡니까? 그게 내게 일어난다고 했을 때, 오늘은 어찌하여서 그러면 어째서 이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마리아를 향하여서 천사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합니다. 쉽게 설명한 게 뭐라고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대림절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는 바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의 심령 속에 담고 믿음으로 아멘으로 고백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불가능한 일이지만 성령이 임하시면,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면 그 일이 누구에게 일어난다고요? 바로 너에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는 이와 같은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믿음으로 고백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설명을 들은 마리아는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내가 주의 여종이니 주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시옵소서. 여러분, 다른 사람의 믿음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믿음이 아니라 믿음은 오늘 여러분의 믿음으로 고백되어지고 이와 같은 역사, 놀라운 기적 같은 역사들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근본 성탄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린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습니다. 대면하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각자 있는 곳에서 이제는 누구의 도움도 없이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을 고백하고 어떤 자세로 믿음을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기적 같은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분의 것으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종이오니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래서 뭐라고요? 처녀가 잉태했어요. 오늘 시간이 좀 남으면 훨씬 더 중요한 이야기를 좀 드리면 좋겠는데요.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세상에 잉태되어지는 과정은 뭐라고요? 아버지의 씨와 어머니의 밭이 함께 만나 잉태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마리아의 밭에 씨는 누구입니까? 바로 성령이시며 하나님의 능력, 파워입니다. 그분이 잉태되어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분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은요, 마리아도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시옵소서 라고 말하지만 한편으로는 의구심은 아니지만 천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너무 걱정하지 마. 또 다른 예가 있다. 육 개월 전에 너의 친족 중에 엘리사벳이 육 개월 전에 뭐야 이미 경수가 끊겨져 나이가 많아서 잉태할 수 없는데 무엇으로? 성령이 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덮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남편 사가랴와 그리고 그 어머니 엘리사벳을 통해서 엘리사벳이 잉태하여 있느니라. 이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정말 궁금합니다. 내 마음, 내 몸속에 일어나는 변화의 이 역사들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난 역사들을 대하여 궁금함을 가지고 그는 당장 엘리사벳을 찾아서 갈릴리로부터 떠나 유대 지방에 이르게 됩니다. 만나는 그 즉시 누가 증인일까요? 이 기적 같은 역사에 세 분의 증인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누구겠습니까? 다름이 아니라 아직도 이 땅에 태어나지 않은 기적의 역사로 엘리사벳의 태중에 잉태되어져 있는 세례 요한이에요. 마리아가 엘리사벳에 가서 문안을 하니 그 문안하는 마리아의 소리를 듣고 뭐라고요? 엘리사벳의 태중에 세례 요한이 막 뛰어놀기 시작을 합니다. 막 뛰어노는데요. 오늘 성경의 말씀에 조금 더 성경을 이렇게 보면 그게 뭐라고요? 이 요한은 어머니 뱃속에서 성령 충만함을 입어. 뭘 입었다고요? 성령 충만함을 입어. 그는 성령 충만함을 입어 잉태된 지 육 일밖에, 육, 육 개월밖에 되지 않은 생명이지만 마리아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그 태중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잉태됨에 대하여서 엘리사벳의 태중에서 증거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인은 곧 엘리사벳이에요. 오늘 성경의 말씀에 읽지 않은 말씀에 보면 재미있는 말씀. 엘리사벳이 뭐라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내 주의 어머니 되신 모친께서 어찌하여 나를 찾아오십니까? 이렇게 고백해요. 무엇을 입었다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그가 말하기를 마리아는 누군데 엘리사벳보다 촌수가 낮아요. 나이도 젊어요. 근데 뭐라고요? 나의 주의 어머니께서 내게 오셨도다. 그렇게 고백해요. 무엇을 통해서 알았습니까? 태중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잉태된 그 예수님이 바로 나의 주님이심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 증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의인이라 이 일을 알고 마리아, 약혼녀 마리아에게 몸에 이상이 생긴 것을 알고 그는 의인이라 조용히 이 일을 마무리 짓고자 했을 때 그 밤에 주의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 그가 잉태된 바는 성령으로 잉태되었으니 너는 그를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요셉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은혜를 입은 자로 그가 마리아를 맞아 그의 귀한 잉태되어진 예수 그리스도 나기까지 그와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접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출처 근거는 무엇입니까? 다름 아닌 성령 충만함이에요. 성령 충만함을 입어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동정녀에게 잉태되어져 난 이 땅에 태어난 예수 그분이 곧 하나님이시며 곧 사람이시며 그분이 나의 주이시며 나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입어 고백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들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지신 은혜, 그 뭐라고요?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이 음성과 늘 함께 하시는 축복된 성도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